손흥민 선수의 리더십이 어려운 순간에도 빛을 발하는 가운데 그의 행동은 심지어 세계적인 축구 스타 음바페마저도 놀라움을 금치 못하게 했습니다. 이강인 선수와 관련된 논란이 한창 이슈가 되던 시기, 국내 축구 팬들 사이에서는 큰 우려의 목소리가 높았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왜 이번에는 조용히 있는지 평소와 다른 그의 태도가 의아해 보였습니다. 과거 김민재 선수와의 불화에서 보여준 그의 적극적인 중재 노력과는 달리 이번에는 무려 열흘이 넘는 시간 동안 침묵을 지키며 많은 이들을 당혹스럽게 만들었습니다. 김민재 선수가 겪었던 어려움은 국가대표팀에 큰 영향을 끼쳤고 그때 손흥민 선수는 빠르게 나서서 상황을 수습했습니다. 하지만 이강인 선수를 둘러싼 최근의 사건들은 이전과는 다른 양상으로 진행되었습니다. 대표팀 내부의 분열이 공개적으로 이슈화되며 이강인 선수 역시 큰 어려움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광고 계약 철회와 함께 엄청난 금액의 위약금 부담, 그리고 프랑스의 높은 소득세율 등이 겹쳐 이강인 선수의 재정적 어려움을 가중시켰습니다. 더욱이 손흥민 선수와 황희찬 선수를 포함한 베테랑 선수들이 이강인 선수의 대표팀 제외를 요구했다는 소식은 많은 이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이는 대표팀 내의 연대감과 소속감에도 큰 영향을 끼칠 것으로 보였습니다. 한때 이강인 선수를 적극적으로 지지하던 음바페 선수마저도 이 논란이 커지자 거리를 두기 시작했고 결국 충격적인 발언으로 이강인 선수와의 관계를 정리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손흥민 선수의 리더십과 대처 방식, 그리고 팀 내의 단합과 미래에 대한 우려는 축구 팬들 사이에서 계속해서 뜨거운 토론 주제가 되고 있습니다. 대표팀의 내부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이어진다면 이는 결국 팀 전체의 성과에도 영향을 미칠 것이며 특히 이강인 선수의 축구 인생에 있어 중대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프랑스 축구계는 이강인 사건이 발생한 지 이틀 만에 음바페가 시즌을 마치고 파리 생제르맹을 떠나겠다고 선언하면서 큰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이강인과 관련된 논란이 음바페의 결정에 중대한 영향을 미쳤다는 점은 의심의 여지가 없어 보입니다. 음바페는 동료들에게 자신의 이적 소식을 전하면서도 향후 목적지에 대해서는 침묵을 지켰으며 이는 팀 내의 불화가 그의 결정에 일정 부분 작용했음을 시사합니다. 특히 이강인이 손흥민 선수에게 불미스러운 행동을 한 사건이 음바페의 마음을 움직인 것으로 보입니다. 음바페와 손흥민 선수는 서로를 잘 알고 있으며 손흥민 선수에 대한 음바페의 존경심은 이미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이강인이 그러한 손흥민 선수에게 상처를 준 사실에 음바페가 크게 실망한 것으로 보이며 이는 그의 이적 결정에 중요한 요소로 작용했습니다. 하지만 이강인 선수가 직접 손흥민 선수에게 사과하고 두 사람 사이의 오해를 풀어나가는 과정에서 상황은 긍정적인 방향으로 전환되었습니다. 이강인 선수는 소셜 미디어를 통해 자신의 경솔한 행동으로 많은 이들에게 실망을 안겨준 점을 깊이 반성하며 손흥민 선수에게 진심으로 사과드린 것이 중요하다고 밝혔습니다. 그의 사과는 팀의 주장으로서의 책임감과 팀워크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강인 선수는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축구 선수로서 뿐만 아니라 한 개인으로서도 성장하고 발전하기 위해 노력하겠다는 의지를 표명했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이강인 선수와 손흥민 선수 사이의 갈등은 해소되었고, 이는 축구 팬들에게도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두 선수의 화해는 팀 내의 단합과 상호 존중의 중요성을 재확인시켜주며 축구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됩니다. 손흥민 선수가 이강인 선수와 함께 활짝 웃는 사진을 곁들여 발표한 입장문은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그는 이강인 선수가 진심으로 반성하며 대표팀의 모든 선수들에게 사과의 뜻을 전했다며 그의 잘못을 용서해달라는 부탁을 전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대표팀의 선배이자 주장으로서 이강인 선수가 앞으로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세심하게 지도하겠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대표팀 내에서의 화합과 성숙한 리더십을 보여주는 사례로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었습니다. 한편 이강인 선수의 행동이 초래한 파장은 토트넘과 PSG, 특히 PSG 소속의 음바페 선수에게까지 이르렀습니다. 음바페의 PSG 이탈과 레알 마드리드 이적 소식은 전 세계 축구계에 큰 관심을 끌었습니다. BBC 보도에 따르면 음바페의 연봉과 이적료가 상당한 액수에 이를 것이라는 소식은 축구계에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의 이적은 PSG 내부의 안정성과 미래에 대한 논란을 촉발시켰으며 팀의 리더십 부재에 대한 우려도 제기되었습니다. 음바페의 PSG 이탈로 인해 나타난 공백을 메우기 위한 논의가 진행되는 가운데 나폴리의 빅토 오시멘을 주목하는 목소리가 커졌습니다. 하지만 음바페는 PSG를 떠나면서도 후임자로 손흥민 선수를 지목하며 그의 리더십과 팀 내 화합을 이끌어낼 능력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음바페는 자신이 떠나는 상황에서도 손흥민 선수가 PSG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적임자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러한 발언은 손흥민 선수가 국가대표팀뿐만 아니라 클럽팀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선수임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음바페가 레알 마드리드로의 이적을 결정한 배경 중 하나로 이강인 선수와의 불화를 언급한 것은 축구 선수로서 겪을 수 있는 갈등과 해결 과정에 대한 중요한 사례를 제공합니다. 음바페가 이강인 선수와의 관계를 어렵게 느꼈다는 사실은 팀 내에서의 개인적인 관계 관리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시사합니다. 손흥민 선수가 이강인 선수의 사과를 받아들이기로 결정했을 때 이는 단순한 사건의 해결을 넘어서는 축구계 내에서 성장과 발전을 위한 중요한 교훈을 제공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행동은 그가 단지 경기장 내에서의 기술뿐만 아니라 인성과 리더십에서도 모범을 보이는 선수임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이강인 선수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직접 사과의 뜻을 전한 것은 이러한 성숙한 태도 변화의 시작점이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결정이 더욱 의미 깊게 다가오는 이유는 그가 선택한 방식이 단순히 문제를 덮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이강인 선수에게 진정한 성찰과 성장의 기회를 제공했기 때문입니다.
이강인 선수는 이번 사건을 통해 자신의 행동이 주변 사람들과 팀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볼 기회를 가졌으며 이는 그의 축구 인생에 있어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이러한 접근 방식은 많은 젊은 선수들에게도 올바른 길을 제시하는 것으로 단순히 축구 기술의 향상뿐만 아니라 인성과 팀워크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PSG에서의 음바페 선수의 조언과 그의 이적 결정은 축구계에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손흥민 선수에 대한 그의 평가와 추천은 손흥민 선수가 세계 축구계에서 얼마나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PSG 내부에서 이러한 조언을 신중하게 고려하고 있는 것은 손흥민 선수가 팀에 미칠 긍정적인 영향을 충분히 인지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손흥민 선수의 영입이 실제로 이루어진다면 이는 PSG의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뿐만 아니라 팀 내 리더십 공백을 메울 수 있는 중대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일본에서의 반응 역시 흥미롭습니다. 일본 축구 팬들과 매체들이 손흥민 선수의 행동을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는 것은 그의 행동이 단순한 경기 내 성과를 넘어 스포츠맨십과 리더십에 있어서도 모범적이라는 점을 인정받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일본 매체들이 손흥민 선수의 이야기를 크게 다루며 그를 칭찬하는 것은 손흥민 선수가 아시아 축구계뿐만 아니라 세계 축구계에서도 중요한 인물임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손흥민 선수의 이번 행동은 축구 선수로서의 기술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인간으로서의 성숙함과 팀을 위한 헌신적인 태도를 모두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이강인 선수와의 사건을 통해 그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올바른 길을 선택하고 팀과 동료를 위한 진정한 리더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손흥민 선수의 리더십과 인성은 그가 앞으로도 축구계에서 긍정적인 영향력을 발휘할 것임을 예고합니다. 이번 사건이 이강인 선수에게도 중요한 교훈이 되어 앞으로 더욱 성장한 모습을 보여주기를 기대합니다.